내 인형 줘봐.
살았어.
어, 이거 말이야.
어, 살아있다. 지혜 이거 봐.
엄마, 내 곰인형 줘.
어디 있는데? 응. 장어는 어디 있어? 어, 막 날라올라 하는데 쟤는. 아.
거기다 밥 볶아 먹으면 돼요.
얘는, 얘는 원산지가
국내산이래. 말은 국내산, 실은 중국산.
국내산이야? 한국이에요, 이거. 한국 아이예요.
네, 국내산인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.
잘 모르겠어 하면 안 되는 거야. 국내산이라는데. 근데 국내산 아니야.
살아있잖아, 어쨌든.
중국 사람 안 살아있냐? 미쳤다 진짜.
너무 심한 거 아니야, 이거?